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쪽지가 왔어요. 카페에 가입하고 가입 인사 안 하고 쪽지로 저한테 질문을 한 게 있는데, 왜냐면 카페에서는 가입 인사를 안 하면 글을 못 씁니다. 참고로. 어떠한 내용을 물어봤냐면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매년 SI 프로젝트가 계속 나오는 이유가 뭐냐 이거죠. 한 회사에서. 그런 대체적으로 그냥 그런 내용인데, 진짜 끊임없이 나오고 있거든요. 제 그냥 경험을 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예를 들어서 대기업 어떤 회사에 딱 들어갔어요. 프로젝트. 근데 그게 1차인 거예요. 1차. 그리고 그 프로젝트가 끝나고 또 몇 달에 또 안정화 기간을 갖고 이제 실제 사용하는 거죠. 사용하고 나서 이제 2차 프로젝트가 또 다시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잘 됐으면은 또 입찰을 해. 입찰을 해서 얘 마음에 든다. 그러면 그 회사하고 또 계약을 하는 거야. 그리고 그때 투입해서 일했던 개발자들을 또 불러. 그렇게 해서 또 2차가 되고요. 이게 제가 들었을 때 6차까지 있었어요. 6차. 제가 참여한 거는 2차, 3차를 제가 참여를 했었는데, 프리랜서라 한 곳에 계속 오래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비어있는 기간 동안 또 제가 기다릴 수 없고 계속 다른 걸 해야 되니까 다른 거 2차 하고 다른 거 하고 와서 또 3차도 하고 이런 적도 있었고요. <clears throat> 또 다른 대기업에서는 개발을 했어. 어떤 시스템을 개발을 한 다음에 그게 1차예요. 1차. 그리고 2차로는 글로벌화한 그런 또 프로젝트예요. 왜냐하면 그 회사가 글로벌 기업이기 때문에 1차로 국내 버전으로 개발을 한번 해보고 사용을 해봐서 괜찮으니까 이제는 2.0 해가지고 글로벌하게 각 국가마다 또 지사들이 있죠. 어디 지사, 어디 지사. 그래서 그 국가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제 그때는 이제는 우리는 데이터를 저장을 할 때 sysdate를 쓰잖아요. 거기서 이제는 datetime 해서 뭐였더라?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 타임 존을 넣는 또 시간이 있어요. SYSDATE 말고 타임 존에 의한 SYSDATE가 따로 있어요. 그 국가의 시간으로 그 지형, 그 시차까지 정보가 들어가는 게 있는데, 아, 그거 뭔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거의 안 쓰거든요. 그런 대기업 외에는, 글로벌한 대기업 외에는 또 그런 타입을 안 쓰죠. Zone time, 아, 뭐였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그런 걸 해가지고 글로벌하게 하고, 그러다가 추가 프로젝트가 또 있었어, 중간에. 그래서 2.5 이래가지고 또 다른 업무 하나를 더 늘린 거예요, 갑자기. 예상 못했던 거죠. 근데 그거 끝난 다음에 이제 또 3.0 작업도 하고 이런 식으로 했던 게 있고, 그리고 다른 데에서는 또 어떠한 경우가 있냐면은 개발을 해. 1차 프로젝트, 자, 신규, 그동안 우리가 뭐 엑셀이나 이런 걸 하다가 차세대 프로젝트라고 그래가지고 기존 이제 엑셀 버리고 우리도 ERP 시스템을 들이자 해서 시스템을 SI를 해서 발주를 내서 개발을 합니다. 그리고 하고 나서 와, 좋다 하고 잘 써. 그런데 여기서 그 회사에서 하는 모든 업무를, 전사 업무를 다 챙겨서 만들지는 못해요. 빼먹을 수도 있는 거야. 막상 하다 보니까 이거 빠졌네 이럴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유지보수를 하면서 뭐 조금씩 만들어서 보완을 하기는 하지만 하다 보니까 이런 기능이 빠졌고 이런 기능이 빠졌고 이런 기능이 빠져있네. 근데 이게 보니까 복잡해 되게. 그럴 때는 이거를 일단은 안고 있어. 안고 있다가 이게 많이 모였을 때 이제는 그 추가 SI 프로젝트를 또 발주를 합니다. 그러면은 완전히 시스템을 다시 하는 게 아니라 현재 시스템을 두고 추가할 내용들을 업그레이드 하는 거예요. 업그레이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 업무가 있는데 A-1, 2, 3 업무가 추가가 돼. 그럼 그 업무를 현재 업무에서 넣는 거죠. 소스 관리는 이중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쓰고 있는 소스 코드가 있고 그리고 이걸 복사를 해서 또 하나의 프로젝트 만들어서 그 복사된 프로젝트로 개발을 해. 그리고 SM들은 계속 기존 프로젝트를 유지보수를 하는 거죠. 그 유지보수 하면은 새로 들어와서 SI 프로젝트, 일하고 있는 SI 프로젝트에서는 그거를 또 commit 받아서 같이 반영을 해. 그래서 이중으로 항상 체크를 하는 거예요. 계속. 그렇게 해서 이제 오픈할 때 되면은 뭐 예를 들어 JDK도 예를 들어서 뭐 1.8 버전을 쓰고 있었다 라고 하면은 여기서는 뭐 1.8이 아니라 뭐 11, 자바 11, JDK 11 버전을 쓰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업데이트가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김에 SI 하는 김에 버전도 올리고 뭐 바꾸고 뭐 이렇게 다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SM 유지보수하면서 이제 그 업무를 더 추가하기에는 양이 너무 많아. 유지보수하는 개발자로는 그 업무량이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럴 때 또 SI를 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SI 프로젝트가 없어질 수가 없어. 근데 언제 없어지냐? 이게 참 진짜 제가 그것 때문에 정규직을 선택한 이유이기도 해요.
무슨 문제가 터지면은 모든 기업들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안 해. 그 대표적인 게 뭐 경제 위기 있을 때, 그리고 세월호 문제 있었을 때, 그때도 그렇고, 그때 되면은 프로젝트가 눈치 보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공기관에서도 더 이상 프로젝트 진행을 안 해. 그랬더니 개발자가 엄청나게 노는 잉여 개발자들이 많이 늘어나가지고 그 사람들이 일자리를 얻으려고 하는데 경쟁이 치열해진 거죠. 당연히 개발자 단가도 내려가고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SI 프로젝트가 일이 그때를 빼고서는 계속 있어요. 왜? 업무는 계속 발전하니까 늘어나고 보완되고 추가되고, 이 추가되는 게 법이 바뀌어서도 추가될 수 있고 그 회사가 영역을 더 확장하면서 또 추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회사가 프로젝트를 한번 발주를 하고 놨다고 놔서 끝난다, 이게 아니에요. 끝날 수 없어요. 계속해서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 회사가 그걸로 천년만년 우려먹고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 시스템도 계속 고도화가 되고 업그레이드 되고 이러니까 같이 소프트웨어도 같이 올라가야겠죠. 근데 소프트웨어는 당장 업그레이드, 그러니까 돈이 없거나 이럴 때 당장 업그레이드를 안 해도 돼. 그냥 불편하지만, 그러니까 엑셀 같은 것도 그렇잖아. 엑셀로 하다가 바로 안 바꿔도 돼. 어쨌거나 일은 할 수 있잖아. 그리고 이것도 업그레이드 당장 안 해도 돼. 약간 더 뭐 불편하거나 아니면 보안이 좀 취약해질 뿐이지, 보안 취약은 좀 이건 좀 쥐약인데, 아무튼 그런 이슈가 있을 때 업그레이드, 그러니까 회사에서 투자를 안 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소프트웨어예요. 제일 먼저 정리되는 것도 소프트웨어 개발자인데 그 중에 프리랜서들, 프리랜서들보다, 아, 랜서들, 프리랜서들을 먼저 정리를 하게 되죠. 연장 계약을 안 해요, 더 이상. 자기네 직원들만 쓰려고 하고 어려우니까. 그래서 기업들이 프리랜서를 많이 쓰는 이유가 안 쓸 수는 없어. 왜? 그 기업들이 리스크를 안고 있을 수는 없거든. 프로젝트를 수주를 못해도 버틸 수 있는 그 가능한 허용되는 만큼의 정규직을 채용을 하죠. 그래서 일을 못해도 아, 이 정도는 우리가 뭐 놀고 먹어도 뭐 월급 다 줄 수 있어, 이런 범위 내에서 직원을 채용을 하죠. 그 이상은 갑자기 많이 필요한다, 그래서 채용하는 게 아니야. 프리랜서들을 쓰는 거죠. 잠깐 쓰고 끝. 왜냐면은 그 인력을 다 채용했을 때 나중에 프리랜서 수주 못하면은 그 인력 다 노는데도 월급을 줘야 되잖아. 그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신규 프로젝트는 계속 생깁니다. 그래서 프리랜서 할 때 진짜 이런 일자리, SI 일자리를 찾아서 정말 많이 다녔는데 이게 너무 힘든 거야. 급할 때 특히 많이 찾고, 급한 프로젝트는 또 진짜 지옥의 불구덩이죠. 맨날 야근하고 철야하고 새벽에 퇴근하고 뭐 요런 거. 그러다가 어떤 데는, 어떤 대기업 프로젝트에서는 야근해도 밥이 안 나와. 저는 이러면은 그냥 퇴근했죠, 그냥. 몇 번 경고하고, 밥 안 사줘요? 야근 수당은 안 나와도 밥은 사줘야죠. 이런 얘기하고서 안 나오면은, 아, 그럼 전 퇴근하겠습니다. 얘기하고. 그러니까 바로 저기 저랑 계약되어 있던 업체 대표님한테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아, 식대가 안 나오네요? 이걸 제 돈으로 써야 돼요? 제가 야근을 해도 제 돈이고 안 해도 뭐 제가 밥 사 먹고 이런 거라면은 안 먹고 퇴근하겠습니다. 이런 논리를 펼치니까 돈을 더 주더라고요. 중간 금액으로 합의를 보고 그냥 제 돈도 섞어가면서 같이 막 먹게 됐었는데, 아무튼 프로젝트에서 SI 프로젝트가 계속해서 있는 이유는 앞에 얘기했던 그런 업무의 확장이라든가 그런 한 번에 다 개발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하나 한 단계 한 단계 하면서 중간중간 테스트가 필요한 거야. 그래서 프로젝트를 분리해서 단계별로 나누어서 발주를 내가지고 그렇게 계속해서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런 경우가 있고, 사용하면서 갑자기 많은 업무, 그러니까 개발, 그러니까 업무가 전산화되지 않은 업무들, 그런 것들이 또 발견이 돼서 또 개발하는 그런 경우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취업을 할 때 제일 많이 사람을 채용하는 것이 SI예요. 왜? SI 대기업이 되게 많아. 기업이. 코딩 테스트에서 갈 수 있는 기업과 거기서 채용하는 직원 수보다 SI에서 채용하는 직원 수가 되게 많고, 그리고 SM 그 기업, 그 프로젝트마다 그걸 유지보수하는 SM들이 다 있는 거죠. 그러니까는 SI, SM에 정말 많은 개발자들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기업마다 SM 없는 기업 없잖아요. 다 있죠. 그래서 그런 ERP 시스템이 있다라고 하면 없을 수가 없잖아. 요즘에 뭐 아직도 뭐 그 장부에다가 손으로 글 써가지고 업무하는 사람 없잖아. 그죠? 전부 다 컴퓨터로 하지. 하다못해 엑셀로라도 할 거 아니야. 옛날에 엑셀이 너무 강해가지고 엑셀 ERP라고 또 불렀는데 요즘에 그렇게 엑셀로 ERP까지 만들어서 하는 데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SI 너무 나쁘게 보지 말고 지옥의 불구덩이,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지옥의 불구덩이이지만 기업이 정말 많고, 그리고 이직을 함으로 인해서 연봉도 올릴 수도 있고, 그리고 힘들면 SM 하면서 잠깐 쉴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으니까 SI에서 와서 프론트부터 back, DB까지 전부 다 공부를 해서 자신이 원하는 게 SI면 그냥 계속 SI 하면 되는 거고, 프론트가 나한테 맞다, frontend 개발자가 되는 거고, 나는 백엔드 개발자가 맞다, 그럼 백엔드 개발자 되는 거고, DBA 하고 싶다, 그럼 DBA 가는 거야. SI에서 다 경험해보고 그럼 자신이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죠. 처음부터 DBA 뭐 아니면 frontend, backend 요런 거를 딱 골라서 하는 것보다 한번 다 경험을 해보고 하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네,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SI가 왜 계속 있는지, 프로젝트가 끊임없이 이러한 이유 때문에 있는 겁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